네, 안녕하세요. 보듬교육에서 수학을 가르치고 있는 이민하입니다. 네, 이제 곧 7월 중순부터 시작해서 약 한 달간 중학생들 여름방학이 시작이 되죠. 겨울방학에 비하면 조금 짧은 기간이긴 하지만 그래도 그 한 달 동안 좀 더 알차게 보낼 수 있도록 제가 준비한 수학 특강 수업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제가 준비한 수업은 총 4개가 있고요. 오전에 2개, 오후에 2개가 진행이 됩니다. 오전에 진행하는 특강 같은 경우에는 주 3회 수업으로 진행이 되고 별도 클리닉이 없습니다. 제가 주 3회 다 진행하는 수업이고 그 안에서 1일 테스트 같은 것, 복습 테스트 이런 것들이 모두 진행이 되고요. 오전에는 이제 고등과정, 수학 3, 수학 하, 고등학교 1학년 1학기, 1학년 2학기 때 배우는 내용들을 한 달 동안 배우게 되는 12회 특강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후 특강 같은 경우에는 주 2회 진행이 되고요. 원래도 정규 수업이 있었던 반이라서 주 1회 별도 클리닉을 오게 됩니다. 네, 클리닉 같은 경우에는 수업이 있는 날에 와도 되고 다른 날에 와도 되고, 그래서 수업을 하는 날에 오게 되면 주 2회 학원에 등원하게 되겠죠. 그리고 다른 날에 오게 되면 주 3회 오게 됩니다. 오후 특강 같은 경우에는 중학교 2학년 2학기 내용, 그리고 중학교 3학년 2학기, 3학년 2학기 과정 같은 경우에는 수학 상 뒤쪽에 있는 도형의 방정식, 3학년 2학기 내용과 조금 연관이 될 수 있는 원의 방정식과 도형의 이동을 같이 배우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시간대도 다르고 과정도 다 다르기 때문에 중복 수강이 당연히 가능하고요. 자세한 사항은 데스크에 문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별도 클리닉은 무엇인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수학 클리닉은 지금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토요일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시간대는 여기 자료 화면에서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월요일, 금요일, 일요일에는 별도로 이제 수학 클리닉을 진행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제 수학 클리닉 시간을 조정한다든지 할 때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클리닉 시간에는 별도의 학습지를 풀면서 이제 오답도 조교 선생님이랑 같이 확인하고, 담당 조교 선생님이랑 확인하고 그것을 마치고, 그리고 만약에 시간이 더 남는다면 수업 시간에 해결하지 못한 질문들까지도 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일단 학생별로 최대한 맞춤형 클리닉 자료를 제공하려고 하고 있고요. 잘하는 학생들은 심화 문제, 그리고 잘 못 따라오고 있는 학생들에게는 연산 위주의 문제들을 좀 더 많이 풀어볼 수 있도록 시간을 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개인별 취약 유형들도 모아서 같이 풀어보고 있습니다.
클리닉 결과는 당연히 학생과 학부모님들께 문자로 전송이 되고 있고요. 정규 수업 기준으로 해서 주 1회 클리닉은 필수입니다. 오전 특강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방학 동안에 잠깐 까딱 진행되는 특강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제가 진행하는 주 3회 수업 안에서 클리닉도 같이 이루어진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오후에 있는 수업 같은 경우에는 원래도 이제 정규 수업을 계속 하던 반이고 아마 2학기가 시작되면 오전 특강을 들었던 학생이더라도 이제 오후에 맞는 반을 찾아서 들어가게 되겠죠. 그래서 그 학생들은 모두 이 클리닉 시스템을 이용하게 된다. 주 1회 필수로 이용하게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시간대가 좀 이제 시간도 다르고 요일도 다르고 하니까 이제 시간표로 이렇게 준비를 해보았는데요. 일단 수학하 유형 특강 같은 경우에는 월수금 오전 10시부터 12시에 진행이 되고요. 수학상 개념반 같은 경우에는 월수금 오후 1시부터 3시까지 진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중학교 2학년 2학기 특강 같은 경우에는 화요일, 목요일 4시 반부터 6시 반까지 이루어지게 되고, 수요일과 금요일 오후 시간 6시 반부터 8시 반까지 중학교 3학년 2학기 그리고 도형의 방정식 연계 특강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네, 그리고 이 수업뿐만이 아니라 이제 서머 자습관이라든지 이제 수학이랑 영어를 좀 더 집중적으로 학습할 수 있도록 하는 자습 프로그램 아우름이라든지 이런 내용들도 따로 홍보가 올라갈 예정이니까 그것도 참고하셔서 이제 시간표를 맞춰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시면 이제 중간에 한 시간은 아마 이제 자습관 오는 학생도 마찬가지고 아우름 하는 학생도 마찬가지고 12시부터 1시가 점심시간이에요. 그래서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중학교 2학년 2학기 특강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시간은 화요일, 목요일 4시 반부터 6시 반까지 2시간에 걸쳐서 진행이 됩니다. 화수목토 중에서 별도 클리닉을 1회 선택해서 더 등원을 해주시면 되고요. 교재는 개념원리 RPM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이제 처음 2학년 2학기 내용을 접하는 학생들도 충분히 따라올 수 있는 수업으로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개강일이 7월 11일 화요일로 기말고사가 끝난 바로 그 다음 주부터 수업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미리미리 수강 등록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간표를 봐주시면 이제 주차별로 삼각형의 성질, 사각형, 닮음, 이런 2학년 2학기 내용들을 진행을 하고 마지막 주에 이제 경우의 수와 확률 수업을 하려고 하는데 이제 8월 15일 화요일에 휴일이긴 하지만 그래도 정상 수업을 하려고 하고 있어서 만약에 참석이 어려운 학생들은 영상을 미리 요청을 해주시면 제공이 가능하니까 이 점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까지 중학교 2학년 2학기 특강에 대한 설명을 모두 드렸고요. 저는 보듬교육 이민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